간호사에게도 간호사가 필요해. 간호사 여러분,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땡땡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입니다. 병원에서 꼭 바쁜데 지금 휴가를 가야겠느냐고 하시면서 반려하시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근데 이거 익명 보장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내용을 설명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.
저는 예전에 간호사로 근무를 했었고 지금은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이시우 변호사라고 합니다.
간호사분들의 고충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아요.
일반 병동이 월평균 6.21, 그리고 중환자실 6.51, 응급실은 6.41. 워라밸을 잘 챙겨가면서 일하는 건 좀 어렵다라고.
본인의 권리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진 않잖아요.
일단 간호법이 제정이 돼서 이제 더 규정이 만들어질 거고요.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혹시 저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까요?
간호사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밤중에라도 온라인 상담글을 남기면 최대한 빨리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.
저도 꼭 기억해뒀다가 혹시 불합리한 일이 생긴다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호사분들 노무법률 상담 서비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